안녕하세요, four K입니다. 오늘 준비한 제품은 여기 보이시죠? ipTIME 나스 투 Dual입니다. 이 제품은 이렇게 요즘 코로나 때문에 굉장히 힘들게 받았습니다. 다 품절돼가지고 중국에서 물량이 넘어야 되는데, 이 항공편이라는데 배편들이 잘 운항을 안 하고 지금 중국 이제 정지가 된 상태인데, 이제 조금씩 이제 회사들이 정상적으로 복귀를 하면서 이제 물량을 좀 급하게 항공편으로 받았다고 그러더라고요, 판매하시는 분이. 그래서 그날 저녁에도 굉장히 늦게 입고돼가지고 다음날 그래도 다행스럽게 택배를 받았습니다. 네, 그래서 아무튼 힘들게 제품을 받아서 한번 이제 개봉기 한번 찍어보려고 이렇게 카메라 켜게 됐습니다. 자, 일단 외관은 이렇게 흰색의 아이피타임만의 그 고유의 흰 색깔, 예, 이렇게 깔끔하게 포장이 잘 되어 있고요. 핀이 나갔네요. 예. 네, 이렇게 깔끔하게 포장이 되어 있고요. 네. 일단 뭐 스펙 같은 경우는 이제 인터넷상에도 많이 나와 있는데 어쨌든 핵심적인 것만 몇 개 말씀드릴게요. Dual core 씨피유 일 점 육 기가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메모리는 이 기가바이트. 그 다음에 뭐 통신 규격은 다 최신 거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네, 아무튼 바로 개봉해 보겠습니다. 일단 개봉하자마자 위쪽에는 이렇게 박스가 하나 있네요. 네, 구성품으로는 일단은 박스 안에는 이렇게 랜 케이블 하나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어, 하드디스크를 이제 슬롯에 장착할 수 있게끔 나사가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어, 이렇게 안 나와요. 네. 어. 네, 종이 이제 뭐 설명서라든지 뭐 구성품이 뭐 있다 뭐 이런 거겠죠. 뭐 씨디랑 네, 씨디는 없네요. 네, 아무튼 어, 생각보다 아답터가 큰데요. 네, 생각보다 아답터가 큽니다. 일단은 스펙이, 네, 출력이 십이 볼트 오 암페어입니다. 오 암페어. 어, 출력이 생각보다 센데요. 아마 하드디스크를 돌리기 때문에 아마 출력이 좀 센 아답터를 넣어준 것 같습니다. 네, 국내 실적에 맞게끔 콘센트도 잘, 예, 들어있고요. 여기 좀 내려놓고 이제 나스 장비를 한번 꺼내볼게요. 충전재가 위에 덮여 있네요. 야! 네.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이피타임만의 흰, 깔끔한 흰색, 네, 이렇게 제품이 되어 있고요. 색상이. 그 다음에 전면부 보시면 일단은 여기 ipTIME 나스 투 Dual이라고 써있고 전원, 레디, 일, 이, 일, 이 이렇게 써있는데 여긴 네트워크 일, 이 같고요. 밑에는 하드디스크 일, 이 이렇게 써있습니다. 후면을 보시면은 일단은 여기 이제 포트들이 많죠. 예, 전원 버튼, 그 다음에 리셋, 유에스비 카피, 예, 요거, 요 버튼을 하면 유에스비가 카피 될 거예요. 유에스비로. 그 다음에 여기 유에스비 삼 점 영 포트가 두 개, 이더넷 포트 두 개, 예, 이쪽에는 전원 포트 하나 있네요. 아무튼 이렇게 돼 있고요. 일단은 하드디스크 하나 준비해 봐야겠죠. 네, 집에 안 쓰는 하드디스크가 하나 있어서, 예, 하나 가져왔는데, 예, 바라쿠다 시게이트 거 오백 기가짜리예요. 근데 이게, 네, 다른 컴퓨터에 쓰던 거 떼온 건데 아직 그 주문을 못했어요. 하드디스크 여기 나스에 쓸 거를. 그래서 이제 테스트 겸 해가지고 연결해 보려고 이거 하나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하드디스크는 이제 주말인데 오늘이 이제 주문해가지고 아마 평일날 다음 주쯤에 도착할 수 있게끔, 네, 준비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네, 아무튼 그렇고요. 이제 하드디스크를 한번 설치해 볼게요. 하드디스크를 설치하려면은 보니까는 여기 친절하게 이렇게 설치 가이드라는 게 들어있네요. 음, 밑에서 빼서 하네요. 네, 여기 써있네요. 하드디스크 장착하기. 밑에서 빼면 되네요. 얘를 이렇게 눕혀서, 네. 네, 이렇게 마그네틱으로 돼 있어가지고 쉽게 붙었다 떨어집니다. 네. 네, 그래서 커버를 열자마자 이렇게 하드디스크 슬롯이 두 개 보이죠? 이게 보이시려나? 까먹어가지고. 네, 아무튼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쪽 거 풀러서, 네, 슬롯 하나 빼볼게요. 어, 이거 뒤집어야 되네요. 어. 네. 이렇게 빼면은, 아, 이렇게 슬롯이 하나 나오죠? 네, 안에 이렇게 뻥 뚫려 있고요. 카메라 내용이 안 담길 것 같은데, 저 안쪽에 보면 이제 하드디스크가 꼽게끔, 예, 도킹되는 그런 슬롯이 이 안에 보이네요. 그러니까 하드디스크를 위치 봤을 때는, 예, 이렇게 설치해서 들어가면 되겠네요. 이렇게 설치해서. 네, 한번 설치를 한번 여기다 슬롯에다가 하드디스크를 장착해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를 이제 세워서 네, 이렇게 넣으면 되겠죠. 네, 이렇게. 음, 그래서 측면에는 어쨌든 나사를 이제 박을 데가 없어서 여기 하, 하부에 보시면은 이렇게, 예, 하나, 둘, 예, 세 개 꼽을 수 있겠네요. 세 개. 예, 이렇게 세 개를 꼽아서 하나, 하나, 둘, 셋 꼽아서 이제 하드를 좀 고정해 볼게요. 네, 이렇게 하드디스크가, 예, 이렇게 장착이 잘 됐고요. 한번 이제 넣어서 도킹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예, 역시 하드디스크가 들어가서, 어, 한결 더 묵직해졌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일단은 이제 하드웨어적으로는 이제 모든 준비가 끝났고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제가 영상을 찍고, 이런 그 나스 세팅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저도 그 깊게는 알지 못하다 보니까는, 그래서 괜한 좀 잘못된 정보를 알려드리면은 또 혼선되니까는 일단 저는 이렇게 하드웨어적인 설치 쪽까지만 보여드리는 거로 영상을 찍겠고요. 아무리 똥손이어도 유튜브 보시면서 이거 영상 제 거 혹시 영상을 보시면서 해보시면 아마 충분히 가능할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네, 좀 더 다음 시간에도 좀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